내가 걸어온 길이 아름다워 보일 때까지 난 돌아오지 않을 거야. 가야지요. 차곡차곡 쌓은 환상을 넘겨보려면 가야지요. 때론 그것들이 조용히 허물어지는 것도 봐야지요. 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새해가 되었으니 올해는 무엇으로 행복할까를 생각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라지만 창에 오는 햇살도 매 순간 다릅니다. 어떤 목표를 세우고 열정적으로 하고 싶어도 건강을 잃으면 시도를 못합니다. 몸이 건강해도 너무 신중한 성격이라 시도하기 어려워하는 분도 있지요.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저 무조건 시도해보는 저입니다. 작심삼일도 계속하면 일이 이루어진답니다. 열정만 있으면요. 그래서 이병률 작가의 끌림이란 산문집을 집어들었습니다. 작가는 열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열정이란 말에는 한철 태양이 머물다 지나간 들판의 냄새가 있고 이른 새벽 푸석푸석한 이마를 쓸어올리며 무언가를 끼적이는 청년의 눈빛이 스며 있고 언제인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타고 떠날 수 있는 보너스 항공권 한 장에 들어있는 울렁거림이 있다. 열정은 그런 것이다. 그걸 모르면 숨이 막힐 것 같은 어둠에 놓여있는 상태가 되고 그걸 갖지 아니하면 신발을 신지 않은 채 낯선 도시에 떨어진 그 암담함과 다르지 않다. 사랑의 열정이 그러했고 청춘의 열정이 그러했고 먼 곳을 향한 열정이 그러했듯 가지고 있는 자와 가지고 있지 않은 자가 확연히 구분되는 그런 것. 이를테면 열정은 강하늘을 사이에 두고 건넌 자와 건너지 않은 자로 비유되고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강물에 몸을 던져 물살을 타고 먼 길을 떠난 자와 아직 채 물에 발을 담그지 않은 자, 그 둘로 비유된다. 열정은 건너는 것이 아니라 몸을 맡겨 흐르는 것이다.
열정은 건너는 것이 아니라 몸을 맡겨 흐르는 것이랍니다. 배낭 하나 메고 오십여 국을 정처 없이 거닌 시인입니다. 다시 여행할 수 있는 날이 왔으니 떠나기 전 읽고 간다면 시인처럼 가슴 치는 일들을 이렇게 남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두 편을 읽어드립니다. 탱고. 그날 탱고 공연을 보고 나온 날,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 밤 하늘에 초승달이 위태롭게 떠있던 날, 골목길을 혼자 걷다가 골목길을 돌기 위해 몸을 꺾는 순간 나도 모르게 탱고 스텝을 흉내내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웃었다. 그날 본 탱고 공연이 너무 대단해서 다음날 아침 눈을 뜨면 탱고 학교에 가보겠다는 마음을 먹었다. 쉽진 않겠지만 탱고를 배워도 좋겠다는 생각을 한 것이다. 탱고란 세상에서 가장 강렬하면서도 로맨틱한 춤이란 인상이 내겐 있었다. 탱고 학교에는 나처럼 여행 온 사람들이 많았다. 조금 떨렸던 것 같다. 사진이나 영화로만 봐왔던 그걸 과연 할 수 있을까 해서였다. 강사는 긴장도 어려움도 모두 없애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자꾸 강사의 발만 밟기 일쑤였다. 그래도 미안해하지 말라고 한다. 남의 발에 밟히는 일이 자신의 직업이라며. 발을 몇 번쯤이나 밟았을까? 도대체 땀은 얼마나 흘렸을까? 오늘도 난 그곳에 갔다. 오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는데 몇몇 외국인 커플도 탱고를 배우기 위해 와 있는 모습이 보였다. 스위스에서 왔다는 세실이라는 이름의 너도 그들 틈에 끼어 있었다. 늘씬했고 진지해 보였고 무엇보다 인상이 부드러운. 강사는 나와 너를 앞으로 불러내어 지금까지 익힌 간단한 동작들을 해보이라고 말한다. 나는 창피했지만 내 손을 잡는 순간 갑자기 모든 게 괜찮아진다. 내가 너희 발을 밟을 때마다 우리를 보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웃었지만 그럴 때마다 넌 더 열심이다. 내가 자꾸 너희 발을 밟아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두 손을 들어 보였더니 강사는 벽에 붙여놓은 사진 한 장을 가리킨다. 알 파치노가 주연한 영화 여인의 향기 포스터였는데 거기엔 이렇게 써있다.
잘못하면 스텝이 엉키지요. 하지만 그대로 추면 돼요. 스텝이 엉키면 그게 바로 탱고지요. 그 문구를 읽는 순간 내 앞에 벌어진 모든 상황들이 로맨틱하게 다가온다. 로맨틱한 뭔가를 원하는 사람들이 탱고를 배우려 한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닫는다. 내가 자연스럽지 못하게 손수건을 꺼내 너의 구두를 닦아주려고 하는데 너는 그러지 말라며 내 손을 잡았고 다른 한 손으로 구두 콧등을 쓱쓱 닦아낸다. 너는 고맙다고 웃으며 말한다. 다른 사람들이 차례로 나가 스텝을 익히고 나자 십 분간의 휴식 시간이 있었고 강사는 특별히 시범을 보여준다면서 조수쯤으로 보이는 여인과 탱고를 추기 시작한다. 춤을 추는 두 사람은 잔잔한 호수를 걷는 새들처럼 부드럽고 날렵하다. 나는 순간 탱고의 의식 앞에서 그런 생각을 한다. 조금이라도 서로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출 수 없는 춤. 저런 춤을 추는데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 순간 벽에 붙은 포스터의 글씨가 이렇게 읽히기 시작한다. 사랑을 하면 마음이 엉키지요. 하지만 그대로 놔두면 돼요. 마음이 엉키면 그게 바로 사랑이지요. 혼자는 좋아. 내가 그의 친구가 되기로 한 건 그가 이름을 두 개나 가지고 있어서였다. 모리스 탱샹, 트란 트렁. 아버지가 프랑스인이고 어머니가 베트남인이어서 그는 두 개의 전혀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다. 뽕피두 센터에서 열린 한국 영화 축제 기간 동안 그를 알았는데 그는 한국 영화에 관심이 많은 영화 제작자, 그의 대표작은 지안다르크였다. 어느 날 그의 집에 초대를 받았다. 초대라기보다는 저녁 식사 때가 되었는데 마침 찾아간 우리 집 근처의 식당이 문을 닫는 바람에 친구는 그냥 자기 집에 가서 간단하게 뭘 만들어 먹자고 제안했다. 그의 집은 식물이 많았다. 이국적인 나무들이 주택 정원에 심어져 있었고 한쪽 화단에 무성하게 자라고 있는 허브를 잘라 생수병에 넣으니 물은 훌륭한 허브차가 되었다. 식물을 사면 웬만한 건 땅에다 심는다고 했다. 식물이 많은 집. 왠지 그가 달라 보였고 할 수만 있다면 그의 집을 훔치고도 싶었다.
정원에 가득한 식물로도 모자라 실내에 들여놓은 화분은 식물원을 연상케 했다. 부엌 식탁 옆에 놓인 시클라멘 비슷한 꽃이 보기 좋다고 하니 그가 말했다. 걘 여행 갈 때 나랑 같이 가. 여행을? 한 달 전에 태국 갈 때도 같이 갔어. 공항에서 뭐라고 안 해? 나갈 땐 괜찮은데 태국에 입국하면서 시간이 많이 걸렸어. 걔를 데리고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로 까다로웠고. 난 잠시 당황한다. 그럴 수 있는 것들이, 그러고 싶은 것들이 내겐 몇이나 될까? 애가 아프지 않아? 가서는 좋아하는 것 같던데 와서는 시름시름 앓더라고. 여행 후유증이군. 마치 사람처럼. 근데 개나 고양이라면 데리고 다니는 걸 이해하겠는데 정말 이상하군. 그래서 이혼했어. 그런 날 싫어해, 내 여자는. 아, 미안, 미안. 혼자가 좋지? 혼자 좋지. 그가 나에게 보내준 크리스마스 카드를 기억한다. 소포를 받아보니 엽서 크기의 납작하고도 투명한 플라스틱 통이다. 두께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재활용 용기 같은데 무엇에 쓰인 용도인지는 잘 모르는. 그 안에는 껍질을 벗겨내지 않은 보리가 들어있다. 흔들면 소리가 날 정도. 마당에다 기르던 보리를 말린 거라고 했다. 매직펜 같은 걸로 플라스틱 표면에 간단한 인사를 적어 보내왔다. 그 예쁜 카드를 받고 난 이렇게 혼잣말을 했다. 혼자 사니까 시간이 많지? 나도 그게 좋아. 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데리고 여행하는 사람이 부럽기도 하지만 어느 한편 그것들로 인해 자신이 얼마나 불편할까를 먼저 생각하곤 했다. 나는 여행하면서 이런 것들을 챙겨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여전히 신기하다. 트렁크 가득한 책. 게다가 그걸 다 읽고 버리는 사람은 존경스럽기까지 하다. 평소 즐겨 먹는 원두커피, 두툼한 일기장, 잠옷, 애인. 여러분도 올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어떤 것들을 트렁크에 넣으실 건가요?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여행을 축복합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